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공뜨입니다. 자, 오늘은 지금 날이 미쳤습니다. 너무 더워요. 오늘은 새로 들어온 팀이기도 하고 아직 그렇게 잘하진 않아서 오늘은 선발은 아니고 후보로 들어갈 예정입니다. 아, 너무 더운데? 이런 날 어떻게 2시간 게임을 해? 솔직히 13시 경기는 하면 안 된다. 물어봐야 되는데 <laughs> 이거 물어봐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자, 야구 유튜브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제가 포수인데 이거 액션캠 가져가고 있어요.
네.
혹시 촬영을 해도 될까요?
야구 유튜브?
네, 이렇게 모자이크 하겠습니다. 지금
모자이크를 어떻게 할 건데 이 몸을, 이 뚱뚱한 몸을 모자이크를 어떻게 하려고.
<laughs>
저희 다 연예인만 있는 팀이어서.
네, 찍어도 될까요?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경기 라인업 들어갑니다. 오늘 15시 10분 경기. 상대팀에도 감독님이 정준하 씨 무한도전 보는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어쩌지? 와, 선발로 안 나가는 경기 진짜 <laughs> 어색하네. 하이. 어이, 볼. 자, 수비 갑시다, 수비. 아야, 포수 안 바뀌었어. 볼, 볼. 좋다. 볼. 가자, 가지. 가지. 어이. 일단 뛰어, 일단 뛰어, 일단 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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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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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오케이. 와, 몰라. 갔나? 와! 와, 이걸 넘겨. 오케이. Nice, nice. <laughs> 자, 5회 초 수비 대신해서 들어갑니다. 잘하시는 투수분이라 오늘 좀 긴장되네요. 어디가 어디야? 하이. 아우, 굿볼. 아이, 굿볼. 어우, 땅이 왜 이렇게 안 좋아? 예, 하이. 아, 굿볼. 어우, 이 땅이.
비가 와가지고.
자, 잘 부탁드립니다. 고, 고. 잠깐, nice. Good 배치. Good 배치, 급식.
헤이! 볼, 볼! 까비. 자, 이번 볼 간다! 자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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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! <laughs> 아, 볼 좋았는데. 자, 수비 집중! 헤이! 아, 피처, 여기? 이거? 오케이. 헤이! 됐다. 그렇지! 와, 뭐야, 이 야구 왜 이렇게 쉬워?
개꿀 뻔해 오늘. 좋다, 좋다, 좋다.
수비가 너무 잘하는데? 오케이, 오케이. 아, 나 죽는다.
아, 수비 집중! 나이스 볼! 자, 마무리!
아.
자, 6회 초 수비 들어갑니다.
나이스 볼. 직구! 헤이! 볼! 아이, 까비. 예! 자, 집중! 헤이! 볼! 피처 여기 집중! 헤이! 아, 여기 갈 것 같은데? 오케이. 헤이! 하. 자, 내가 갈 것 같아요. 자, 이거. 헤이! 안녕하세요. 잡습니다. 자, 원아, 가까운 베이스!
이걸 못 치네, 우리가 이런 팀이 아닌데.
무한도전 보고 있는 것 같아요. 자, 준다. 오케이! 오호! 까비, 까비. Good 볼, good 볼. 어이, 수비야, 미안해요.
볼에 방망이가 계속 나가네.
한 번 더. <laughs> 자, 이번에 어떤 거, 이거? 오케이. 볼. 위험했다, 위험했다.
늙어가지고, 야, 이런 걸 못 친다.
네.
아.
아. 빨아! 빨아! 쏴, 쏴, 쏴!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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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! 아, 아까워! 역시 카메라 앞이시면. <laughs> 아, 내야! 어떻게 할까, 이거? 이거! 오케이.
오케이! 예! 파울! 아, 까비. 자, 수비 갈 것 같아요, 수비! 아! 이루! 해봐! 오. 안녕하세요. 엥?
아, 그러네. 내 앞에서
안 됩니다. <laughs> 이걸 영상에 담을 수 없습니다. <laughs> 화이팅입니다. 안 돼, 제발. 오케이! Good ball, good ball! 오! 아, 오케이! 와. Good, good, good. 아, 어떻게 하나요? 성함을. 일단 갖고 계시죠. 혹시 모르니까. 아, 근데 와, 기가 막혔다. 저는 못 봤어요, 아예. 오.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탈모 하나님.
고생하셨습니다. 저도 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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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, 이겼다. 세 판 만에 이겼네.